안녕하세요. 소매기 전영민입니다. 요 지금 바위는 보고 있는 거는 거북바위입니다. 거북바위인데 제가 좀 줌을 좀 당겨 보겠습니다. 이렇게 줌을 좀 당겨 볼게요. 여기 고릴라 바위입니다. 여기 고릴라 바위고, 그 다음에 줌을 조금 아, 이렇게 해도 되기는 되겠다. 여, 여기에 제일 가까이 있는 바위가 아기 거북바위입니다. 아기 거북바위고, 그러고 이제 줌을 넣게 되면은 줌을 넣고 저 스댕 봉 보이시죠? 돌에 밑에 밑으로 딱딱하게 보이는 데는 저기 한문거리 있습니다. 한문거리 있고, 저게 이렇게 거북바위입니다. 여러분, 저 밑에 사람들 낚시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사람들 낚시하죠. 그래. 그쵸? 야, 보기 좋다. 저게 저서 다리돌이 줌을 당기질라고 모르겠습니다. 저쪽 편에 여기 보이는 데가 너무 많이 당기면 안 되고, 저게 청사포 다리돌입니다. 청사포 다리돌 전망대, 다리돌 전망대입니다. 자, 영상은 여기, 아, 여기 해수욕장, 자, 송정 해수욕장, 자, 송정 해수욕장입니다. 자, 거북바위 한 번 더 보여드리고, 고릴라 바위를 한 번 더 보여드리고, 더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들 고릴라 바위 여기 이렇게 거북바위거든요. 자, 영상은 여기까지만.